헝그리앱 티비.
넥슨의 초대형 모바일 RPG 히트가 첫 번째 대규모 업데이트를 실시했습니다. 먼저 신규 모험 지역인 티펜 건조지대를 공개했는데요. 티펜 건조지대는 기존 신람 평야지대 육부터 십 지역을 완료하면 진입할 수 있으며 이 중 황량한 하덴 사막은 기존 신람 평야지대 십팔 지역보다 높은 난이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신규 레이드 보스와 다양한 게임 시스템도 선보였는데요. 신규 레이드 보스 아에로는 대검을 무기로 위협적인 공격을 가하며 일정량 이상 체력을 소모하면 상태 이상에 걸린 후 광폭한 스킬을 사용하게 된다고 하네요. 이와 함께 신규 시나리오와 연속 전투 기능도 추가했다고 합니다. 이에 넥슨은 히트의 첫 번째 컨텐츠 업데이트와 서비스 한 달을 기념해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장비나 보석 소환권 등 푸짐한 선물을 마련했다고 하네요. 더불어 히트 서비스 한 달 기념 인포그래픽도 공개했습니다. 인포그래픽은 히트 서비스 한 달 동안 유저들이 만든 뜻깊은 기록들을 담고 있는데요. 유저들에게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캐릭터는 키키 삼십사 퍼센트, 루카스 이십팔 퍼센트, 아니카 이십삼 퍼센트, 휴고 십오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고요. 또 결투 횟수는 약 일억 이천만 회, 난투 횟수는 약 오천만 회, 그리고 레이드 성공 횟수는 약 삼천만 회를 기록하는 등 실시간 컨텐츠에 대한 유저들의 높은 호응을 끌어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히트 공식 카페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티비.